안녕하세요. 원효띠와 코린이 시절부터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김건영의 코인뉴스 구독자 천 명 달성 이벤트입니다. 구독하고 선물 받아가시면 되고요. 기간은 기프티콘 전부 소진될 때까지 진행이 되고, 구독 누르시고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구독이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기프티콘을 전송해 드리는데요. 이 기프티콘, 치킨, 피자, 상품권, 외식 상품권 등 많은 기프티콘 준비해놨으니까요. 구독 누르시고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기프티콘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벤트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비트럼 수익 이십칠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매수금액 칠천사백만 원입니다. 수익 이십육 퍼센트, 매수금액 일억 이천만 원. 아비트럼 칠백육십 퍼센트, 이십육 점 사삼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 다들 이렇게 수익 보고 계십니다. 이십오 점 팔칠 퍼센트. 이더리움 샤펠라업그레이드 수혜라는 이유로 레이어 투 대장주 주목해야 하고 제이의 앱토스 가능성이 높다. 천오백팔십 원에서 천육백이십 원 진입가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 계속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아비트럼 하락하고 있을 때 매집일 뿐이다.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한 유튜버 저 말고 없습니다. 다들 커뮤니티와의 악재, 거버넌스 무시, 이런 행위 자체가 아비트럼은 망했다 라는 의견이 엄청나게 많았는데요. 정말 다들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소리고 그냥 인터넷에 나와 있는 기사로 유튜브 영상을 찍을 뿐입니다. 제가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 코인판에서 쌓아온 이 노하우로 여러분들한테 정말 많은 거 공유해드리고 있는 카톡방, 바로 이 카톡방이고요. 김건영의 무료정보 공유방, 이 방에서 제가 말씀드린 주된 내용이 윈터뮤트, 그리고 현재 코인판에서 아비트럼하고 엄청난 협업이 진행되고 있는 것들 다 공유해드렸습니다. 홍콩에 갔더니 정말 많은 기관, 기업, 그리고 프로젝트들이 다 아비트럼을 신경 쓰고 있었거든요. 제가 다녀온 홍콩 웹쓰리 페스티벌은 기관, 기업, 그리고 프로젝트들 관계자가 아니면 입장을 할 수가 없는데요. 저 또한 거래소 측에서, 프로젝트 측에서 초청, 초대를 해줬기 때문에 입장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맺어진 협업, 이 프로젝트들과의 좋은 파트너십들이 앞으로 사월, 오월 계속해서 호재를 발표할 텐데요. 그 많은 정보들 제가 이미 입수했고, 여러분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십이월 말부터 일월까지 레이어 원 중국 수익 내야 한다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고, 삼월부터는 레이어 투, 레이어 투가 상승하면 레이어 원도 당연히 상승을 합니다. 레이어 투가 레이어 원의 확장성을 위한 프로젝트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이죠. 그리고 홍콩, 홍콩이 즉 중국이죠. 삼월부터 말씀드렸습니다. 십이월 일일부터 말씀드려서 삼월 말까지 수익을 냈고, 삼월부터 말씀드려서 이번 거 언제까지 수익 내죠? 이천이십사 년까지 갑니다. 십이월 일월에 제가 미리 말씀드렸던 거 미심 적어서 수익 못 내신 분들 이번 기회에 카톡방 꼭 입장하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까지 큰 수익 낼 수 있는, 일월에서 삼월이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였다면 이번에는 천 퍼센트 이상입니다. 문자 한 통 보내서 입장하셔서 정보 공유받아서 수익 내는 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꼭 입장하셔서 정보 공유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이게 바로 정보 그리고 노하우, 매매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의 차이를 보여드릴 테니까요. 직접 체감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마스크 네트워크입니다. 마스크네트워크 최근 트위터 암호화폐 거래 지원 시작, 이토르와 파트너십, 이 기사를 함께 보시면은 트위터가 본격적으로 암호화폐 결제 지원 그리고 거래 지원 본격적인 움직임을 시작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마스크 네트워크가 왜 이것이 호재인지 궁금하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마스크 네트워크는 에스엔에스 암호화 기능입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와 이전 트위터 씨이오인 잭 도시에게 엄청나게 관심을 받고 있는 프로젝트인데요. 지금 거래를 지원함으로써 이 보안이 훨씬 더 중요해졌기 때문에 암호화가 굉장히 떠오르는 이슈가 될 겁니다. 지금 당장은 샤펠라업그레이드 때문에 홍콩 그리고 중국 쪽 테마가 약간 상승을 못하고 있지만 이것은 아직 컨퍼런스가 진행 중이기 때문인데요. 컨퍼런스가 끝나고 샤펠라 업그레이드가 어느 정도 안정이 된 이후에는 마스크네트워크, 트위터 이슈 그리고 홍콩 중국의 이슈들로 컨퍼런스에 참석해서 제가 얻어온 이 수집해온 정보들, 이 정보들을 통해서 상승 랠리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정보들 공유 받아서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숫자 일 남겨주시면 정보 다 공유해드리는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참여하셔서 정보, 호재들이 기사로 나오기 전에 미리 매집할 수 있는 이 정보들 먼저 공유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행사장 가서 마스크네트워크 부스에서 많은 대화를 먼저 나눴는데요. 시작하기 전에 미리 간 이유는 더 많은 시간을 할애받기 위해서, 더 많은 정보를 얻기 위해서 컨퍼런스 전날부터 찾아가서 두 시간 넘게 기술 개발자 담당자와 다시 기술 개발 총 책임자와 두 시간 넘게 대화를 했습니다. 거기서 엄청난 계획들을 많이 들었고 이 마스크 네트워크의 호재 일정도 플랜 자체도 공유받고 왔습니다. 이 정보들을 통해서 마스크 네트워크로 큰 수익 내보고 싶으시거나 지금 고점 쪽에 물려있는데 어디서 물 타야 할지 모르시겠는 분들 제가 다 도와드리고 같이 끌고 가고 있으니까요. 제 개인 연락처에 문자 보내셔서 공유 받으시고 성공적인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스크네트워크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 좋은 공시 사이트, 무언가 상승을 할 때 그게 가짜 상승인지 진짜 상승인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셨죠? 이 사이트 하나면은 전부 다 해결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는 마스크네트워크 단기봉인데요. 삼십 분 봉 정도만 보셔도 여기가 현물, 여기가 선물입니다. 결국 지금 상승은 현물 주도 상승입니다. 볼륨도 매도 볼륨이 많은지 매수 볼륨이 많은지 다 나눠서 볼 수 있으니까요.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거, 진짜 상승 랠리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갈 수 있는 진짜 상승 랠리는 현물 매수가 우세일 때부터 시작이다. 이번 비트코인 현물 매수세 언제부터 들어왔죠? 이십오 케이 갔다가 십구 케이 들렸을 때 거기서부터 현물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여기부터 본격적으로 상승 랠리 시작해서 지금 고점 갱신하고 랠리를 시작하고 있는 건데요. 마스크네트워크 그동안 현물 계속 팔려오다가 이제 매수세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상승의 초입에서 매수 타점 제대로 잡아서 저와 함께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들, 마스크 네트워크뿐만 아니라 이런 현물 우세인지를 직접 확인해서 본인 종목들 더 크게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숫자 일 보내셔서 어떤 물고기를 잡아주는 그런 공유만 받는 게 아니라 직접 낚시를 해서 대어를 낚을 수 있는 낚시꾼이 직접 되시길 바랍니다. 그 낚시하는 방법 제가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열심히 노하우 공유 받으시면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에는 경제적 자유 충분히 누릴 수 있습니다. 영상 뒤에는 무자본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가 진행 중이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확인해주세요. airdrop으로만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달성률 현재 팔 퍼센트, 아비트럼과 블러로 팔백만 원 수익을 먼저 남겼습니다. 그리고 제가 홍콩 가기 전에 코인베이스의 레이어 투 프로젝트 베이스와 제트케이싱크 두 프로젝트 합쳐서 예상 수익 만 삼천 불 모두 신청하셨죠? 혹시라도 아직 신청 안 하신 분이 계시다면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베이스 혹은 제트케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확실하진 않지만 소량이라도 airdrop 받을 수 있게끔 신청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가져온 airdrop 프로젝트는 레이어 제로, 굉장히 유망한 프로젝트인데요. airdrop을 신청하는 방법이 새로 나왔습니다. 예상 수익은 시리즈 B에서 큰 투자 유치를 한 만큼 육천 달러, 칠팔백만 원이 예상 수익으로 생각이 들고요. 베이스와 제트케이싱크 저와 일찍 신청하신 분들이라면 이 두 프로젝트로 이십오 퍼센트 이천오백만 원의 수익을 가져가고 이걸로 삼십 퍼센트 이상을 돌파하는 그런 프로젝트 달성률을 만들어낼 것 같습니다. 레이어 제로 airdrop 신청하는 방법, 시간 십 분, 자금 영 원, 무료로 신청입니다. 제가 돈이 드는 airdrop은 가져오지 않으니까요. 꼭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보내셔서 airdrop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 레이어 제로는 시리즈 B 투자 유치를 해냈고요. 삼성 넥스트도 참여를 했습니다. 컴투스, 삼성 넥스트, 지씨알, 오케이엑스 보시는 많은 기업들이 시리즈 B 투자 유치를 진행했고요. 그 금액은 일억 이천만 달러, 약 천오백팔십억 원입니다. 그만큼 일반 투자자분들뿐만 아니라 기업, 기관, 이 고래들도 관심을 갖고 지켜보는 유망한 프로젝트 레이어 제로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 신청하셔서 칠백만 원이 넘는 무료 수익, 공짜 수익, 다른 사람들은 다 받는데 나만 못 받으면 칠백만 원 손실이겠죠? 놓치지 마시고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보내셔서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